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은 굉장히 비극적인 날입니다. 사법부의 이해할 수 없는 판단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일 잘하고 인기 많은 이 정치인이 자칫 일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낙담하기에는 이릅니다. 이제 일 심이 끝났을 뿐입니다. 대한민국은 삼 심 재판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동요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똘똘 더 뭉쳐야 됩니다. 이럴 때 갑자기 민주당 내부에서 아, 드디어 내 차례다, 내가 한번 권력을 가져볼까라고 그런 멍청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접어두시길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 중심이 아니라면은 절대로 다음 정권을 가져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정신 모두 똑바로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모든 지지자분들은 절대로 희망을 잃지 맙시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도 여러 건의 형사 고발을 당했지만 결국은 지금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께서도 반드시 이 모든 고난을 극복하시고 마지막에 웃는 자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